육아와 교육을 위한 쇼핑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키즈템부터 교육용 빔까지 놓치지 말아야 할 아이템들을 추천하고 쇼핑에 도움이 되는 정보도 함께 제공합니다. 5위입니다. 우리 아이 첫 학습 친구 키즈브릭스 스마트패드로 즐겁게 시작해요. 핑크색 터치펜과 함께 46% 할인가에 만나는 특별한 기회, 10,800원으로 아이의 즐거운 학습 경험을 선물하세요. 4위입니다. 시원함을 선물하는 시크릿쥬쥬 요술봉 선풍기. 사랑스러운 공주님 요술봉 디자인으로 아이들의 즐거움을 더해요. 37% 할인된 특별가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아이들을 위한 T42 어린이 무전기. 멋진 목걸이줄 2개와 함께 즐거운 소통의 시작을 선물하세요. 안전하고 재미있는 놀이로 아이들의 행복을 더해보세요. 2위입니다. 두손아이랑 보존식 냉동고로 공간 효율성과 편리함을 누려보세요. 60리터 용량의 LED 온도 표시창까지 갖춰 사용이 간편해요. 사무실, 캠핑, 유치원 등 어디든 든든한 보관을 책임지며 지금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선명하고 밝은 화면을 자랑하는 에이서 X1128H 빔프로젝터. 업소, 회의실, 강의실 등 어디든 활용 가능하며 27% 할인된 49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 가성비 최고 빔프로.